네, 안녕하세요. 장용극입니다. 예, 이번 영, 영상은 어, 불광동에서 어, 불광동에서 기자촌을 지나서 어, 북한산까지 가는 길을 어, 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네, 날씨는 <clears throat> 약간 습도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후덥지근하면서 네, 습도가 좀 있고요. 현재 이 장소는 불광초등학교, 불광초등학교를 막 지났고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어, 불광 선동 쪽 수양관 쪽으로 해서 갈 예정입니다. 네, 음, 오늘도 함께 아, 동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 감사를 드리고요. 아울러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예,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이 길은 항상 차들이 꾸준히 이 정도가 있어요. 어, 거의 뭐 낮 시간이나 어, 아주 늦은 밤 외에는 항상 이 정도가 있고, 어, 원래 저 큰 길 진흥로, 진흥로로 해서 어, 연신내에서 우회전해서 이렇게 가려고 했지만은 어, 그쪽 길이 어, 상당히 많이 밀려 가지고 이 길을 택했고요. 이 길은 뭐 큰 사고나 이변이 없는 한, 음, 어쩔 때는 요거보다 조금 더 느릴 수도 있지만 거의 뭐 이 정도로 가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 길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물론 차량이 없을 때는 큰 길로 다닙니다. 예, 그리고 또 이 불광동 요쪽 길은 어, 저, 저하고도 약간의 추억이 있었고요. 어린 시절에. 어, 그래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원래 제가 골목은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골목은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장비 딴 데 갈 때는 이런 길은 웬만하면 피하고요. 음. 모기, 차 안에 모기가 있나 봐요. 어, 차에 들어온 지 한 십 분 정도 된 시점부터 이, <laughs> 그 뭐라 그래, 종, 장딴지라 그러죠? 종아리. 어, 종아리가 간질간질, 어, 간지러우면서도 따끔거리고 아주 미치겠네요. 어, 아무래도 모기한테 현혈을 한 것 같아요. 헌혈을. <clears throat> 이렇게 차 안에 앉아서 밖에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많이 평화로워요. 평화로워요. 어. 네, 이 길에 신호가 좀 많이 있죠. 예, 조그만 길이라 뭐 어쩔 수 없으리라 생각이 돼요.
예, 이제 본길에 접어들었고요. 네, 여전히 신호는 저를 반기지를 않습니다. 예. 아, 항상 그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할 때는 어, 노래를 틀었었어요. 어, 신나고 그랬는데, 아, 오늘 이, 오늘 이 영상부터는 아, 노래를 안 틀기로 했어요. 어, 이렇게 항간에 알아보니까 뭐 저작권 문제로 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걸 전혀 몰랐었는데, 어, 그걸 알고 몰랐을 때야 뭐 몰랐, 모르고 하니까 아무런 느낌이 없었는데 오히려 즐거웠고 그랬는데, 그걸 알고 나니까 어, 그렇게 못 하겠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번 영상부터는 어, 노래 없이 이렇게 영상과 그리고 제 말만이, 어, 쓸데없는 말만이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어, 어떻게 보면 조용하고 괜찮은데 어쨌든 간에 어, 노래가 없으니까 좀 심심하죠? 예, 아쉬워요. 어, 노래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이렇게 신호 걸렸을 때도 노래가 있을 때는 이렇게, 어, 지루한 줄 몰랐어요. 근데 노래가 사라지니까, 어, 왜, 웬 놈의 신호가 이렇게 길어졌는지, 어, 원래가 이렇게 길었었는지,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지금 기자촌을 지나가고 있고요. 어, 요 기자촌이 이렇게 옛날에는 참 그 뭐냐, 아주, 어, 그 기와집 또는 판잣집, 어, 이런 집들이 많았던 곳인데, 어, 신호마다 다 걸리네요. 어, 신호가, 어, 저를 버리고 있습니다. 예. 어, 근데 이렇게, 어, 은평 뉴타운이 생기면서 아주 좋아졌어요. 어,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 땅 하나 사놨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laughs> 그때 뭐 돈도 없었지만은, 어, 그냥 웃자고 해보는 소리예요. 어, 뭐 누구나 다 그러잖아요. 자, 여기를 지나가게 되면, 음, 하나재단이 나오죠. 어, 하나고등학교. 예. 음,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하나재단 건너편으로 한옥촌, 한옥촌이 나오고요. 그곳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쓸데없는 땅이 많았었고, 그냥 논, 논은 없었고 그냥 밭이라든가 그냥 노는 땅, 어, 그리고 쪼, 조그만 일반 집들, 예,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게 한옥촌으로 바뀌었어요. 한옥촌으로 바뀌었는데, 어, 괜찮아요. 괜찮은데 뜨문뜨문, 어, 한옥촌에 맞지 않게, 아, 다른 곳들이, 어, 맞지 않는 그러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음, 한옥촌의 값어치를 조금 떨어뜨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그나마 이 은평구에, 네, 좌측에 보이시죠?
약 삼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은평구에 이런 한옥촌이 생겼다는 거는, 어, 좋은 일이에요. 예, 바로, 어, 한옥촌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 한옥촌에도 이십사 시 편의점이 있답니다. 예. 얼마 전에 가서 음료수를 하나 사 먹었었고요.
지금, 아, 화면상으로는 약간 보이네요. 우측으로, 예, 우측으로 북한산이 보입니다. 네, 엄청난 돌산이죠. 거의 뭐 돌로 뒤덮인 그런 돌산, 아, 지나가고 있고요. 자, 음, 음, 아, 참. <clears throat> 제가 좀 성질이 급한 편이죠. 어, 근데, 어, 더러 아주 느긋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뭐, 영상을 보시면은, 음, 어떤 분들을 얘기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 전에 어렸을 때 여기 자주 놀러 왔었는데, 요즘은, 요즘은 업무적 외에는 거의 올 일이 없어요. 네, 어, 시간이 너무 많아서 시간 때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예, 신호가 또 걸렸죠? 예, 꼭 저만 오면 좌회전 신호로 바뀌는 중으로 변합니다. 어우, 우측에 울타리에 장미꽃이 활짝 폈네요. 어, 넝쿨장미인데, 어, 참 이뻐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차량이 서 있으니까. 예, 이쁘죠? 어, 이야, 이쁩니다. 예, 그랬고요. 딱, 음, 딱 소리가 나야 안 움직여요. 어, 그래도 음악 틀고 갈 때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어, 좀 그 새로운 맛이 나네요. 어, 그 전에 음악 틀고 갈 때는 저런 거 있어도 말도 못했어요. 노래 나올 때는. 예, 말도 못하고 그냥 나 혼자만 보고 갔는데, 어, 이렇게 또 음악이 없으니까 저런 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 예, 괜찮네요. 예. 어, 그리고 현, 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예. 어, 뭐, 저기 뭐냐, 어, 띵동거리는 게 싫다면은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고, 어, 띵동거려도 괜찮다 하시면은, 예, 알림까지 같이 눌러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아, 뭐 오늘은 북한산을 가는데, 어, 제가 지방을 많이 다녀요. 어, 그래서 지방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지방에 갈 때 이렇게, 어, 도로 상황도 많이 영상을 찍을 것이고요. 음, 간혹가다 실시간 영상도 할 것이고, 그리고 산을 자주 다니기 때문에, 어, 산의 그 경치, 어, 또는 뭐 여러가지 자연, 뭐 진짜 하물며 벌레들까지도 이렇게 많은 영상을 찍어 볼 예정이에요. 예, 그러니, 음, 어, 많은 분들 구독하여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어, 지금 이곳이, 어, 좀만 가면 북한산 유원지 올라가는 곳입니다. 저는 그곳을 지나갈 거예요. 예. 음. <clears throat> 아이고, 신호가 또 걸리네. 음. 음, 이런 것도 흔치 않죠. 예, 가는 곳마다 이렇게 신호가 걸리는 것도 뭐 진짜 드문 일이에요. 이게 갈 때마다 신호가 딱딱 풀리는 것도 드문 일이지만은 이렇게 가는 곳마다 신호가 딱딱 걸리는 것도 진짜 드문 일이에요. 예, 제가, 어, 운을 타고났나 봐요. 예, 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어, 물론 기름은 좀 많이 들어갈지 몰라도, 예, 이렇게 또 말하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더 많아질 수 있고요. 네, 정면 우측에 보면 산이 끝자락이 안 보이죠? 예, 이거를 끝자락을 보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끝자락은 보이는데 나무 가로수에 가려서 안 보이는군요. 예, 아쉽네요. 음, 어쨌든 뭐 차 안에서 보던 어디서 보던 산은 멋있어요. 아름답고 웅장하고. 지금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은, 어, 바위만 있는 곳이 있어요. 예, 바위만 있는 곳이 있는데 참 보기가 좋네요. 예, 아, 지금 보이네요. 어, 화면상으로는 작게 보이네요. 어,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어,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예. 음, 음, 음. 자, 이제, 어, 뭐, 어이, 신호 또 걸렸는데, 이거는 어떻게 쓸 수가 없어요.
늘 푸른 환경도시 고양시입니다.
어, 그거 쓰면은 교차로 중간에 서버리기 때문에 쓸 수 없는 상태라, 어, 지나왔고요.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쨌든 신호위반은 아닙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예, 목적지에 거의 다 왔네요. 예, 좀만 더 가서 어, 오늘 영상 종료를 하겠습니다. 지금 뭐 좌측편에 이렇게 도로 공사하나 봐요. 뭐 다 파헤쳐 놓고 뭐 공사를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예, 신호가 또 걸렸죠? 예, 이렇게 그 정속 주행을 하게 되면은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아, 예, 그렇다고 뭐 정속 주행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뭐 정속 주행 해야죠. 어, 원래 옛말이 그렇잖아요. 바르게 사는 사람은 힘들다고. 예, 그 현상이에요. 그래도 바르게 살아야 돼요. 예. 자, 이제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이곳에서 종료를 하겠고요. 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한 번씩만 누르세요. 많이 계속 누르면은 지웠다 꺼졌다 해지니까. 예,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지금까지 장용극이었습니다. 예, 장용극 실, 실명이에요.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잠시 잠깐 오프로드, 오프로드는 아니죠. 그냥 임도라고 해야겠죠. 어, 임도의 끝 지점에서 영상을 종료를 하겠습니다. 뭐 시멘트가 다 발라져 가지고 뭐. <clears throat> 음. 자, 어우, 차들이 많네요. 예, 다음 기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